고향사랑기부제가 이 년 차를 맞으면서 각 시군의 기부금, 기부금 답례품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더구나 답례품을 보고 기부 지역을 정하는 경우도 상당해 기부자 선호도가 높은 답례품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 정창환 기자입니다.
정선의 한 농협에서 만든 잡곡 세트입니다. 지역에서 나는 여섯 가지 곡물을 한데 묶은 것으로 올해 오월부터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으로 선보였습니다. 출시 후 현재까지 정선지역 구십여 개 답례품 가운데 가장 많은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. 가격도 십만 원 기부의 답례 금액인 삼만 원으로 맞췄습니다.
지역을 대표하는 품목으로 구성을 하고 또 그 외관적으로도 이제 정선의 이미지를 느낄 수 있게 이제 그렇게 잡곡 세트를 구성을 해서 어 소비자들이 이제 가성비 높게 평가를 하고 예, 만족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지난해 정선군에서는 수리취떡과 임계사과, 들기름 순으로 주문이 많았는데 올해 새로운 강자가 나타난 셈입니다. 이들 답례품의 공통점은 모두 지역을 대표하는 먹거리입니다. 지난해 전국 상위 스무 개 답례품에 강원도 세 개가 포함됐는데 닭강정과 돼지고기, 닭갈비였습니다. 기부금 모금에 답례품 역할이 커졌다는 분석도 나옵니다. 시군들은 원하는 답례품에 따라 기부할 곳을 정하는 기부자 수도 상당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기부자가 선호하는 답례품 개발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. 특히 전액 세액공제되는 십만 원 기부가 대부분인 점을 감안해 삼만 원짜리 상품 개발이 답례품 시장을 좌우할 전망입니다.
안 되는 것들은 과감하게 정리를 하고 또 우리 군의 특성을 더 살릴 수 있는 선호하는 부분들도 설문조사를 한번 해서 그런 부분들로 좀 다시 좀 넓혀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 정부가 고향사랑 기부제의 규모와 혜택을 확대할 가능성이 커 더 많은 기부금을 모금하기 위한 답례품 개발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정창환입니다.